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 오늘은요, 내가 이야기를 참 재밌게 좀 풀어줄게. 요즘에는 하도 남자들이 사랑 안 해, 나 좋아 안 해, 그런 일이 하도 많으니까 내가 남자들의 변심, 내가 거기서 조금 썰전을 내가 풀치려고 내가 오늘 나왔어. 귀 쫑긋하고 서갖고 한번 들어보세요. 남자들이 있잖아, 우리 여자들한테 잘 가다가 내가 부탁을 하잖아요. 그러면 남자들이 조금 뜸해. 그러면 아, 이 새끼 변했어. 이 남자 변했어. 이렇게 간다고요. 그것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남자가 변한 게 아니라, 내가 딱 이 행동을 보면 다른 사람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를 알아요. 한 발 빼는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는 한 발 빼는 거야. 캐치를 잘해야 돼, 여자들도. 이 뭐가 있냐면, 이 무디디 무대갖고 나만 좋아해, 나만 좋아해 모가지만 걸지 말고, 응. 단 이 사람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촉을 세워가지고 볼 수 있는 것 자체는, 응? 소문도 있고, 또 이 사람이 이렇게 딱 이렇게 본다면 하는 행동에서 좀 멀어지는 저것이 있어. 한 번 만나다 두 번 만나다 그러면서 약속을 자꾸 늦춘다든가, 아니면 한마디로 뭐 다른 약속이 잡혔는데 발을 뺀다든가, 아니면 이 사람이 자꾸 나를 좀 피하는 느낌이 든다든가, 그리고 핸드폰에 저장을 했는데 과장님이라는 전화가 참 많이 온다든가, 실장님이라는 전화가 많이 온다든가, 남자들 이름이 돼서 전화가 많이 온다든가, 그럴 때는 분명한 것은 바꿔놨다는 것이요. 나만의 비밀, 나만의. 예? 그렇게 저걸 하기 때문에 남자들은 단순해요. 여자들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자들은 촉이 있거든요. 남자들 말 한마디에 그 남자가 변심을 됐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여자들은. 그래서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이게 썰전을 풀치는 거예요. 응? 본인 당사자들이 모른다면, 응, 제 말을 한번 가만히 귀담아 보세요. 그리고 헤어졌던 것이 있다면, 헤어졌던 남자가 있다면 한번 잘 더듬어 보세요. 이 사람의 행동이 어땠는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꼭 잘 가다가 내가 해주는 부탁을 간혹 가다가 거절을 한다든가, 이거는 내가 바빠서도 그럴 수가 있지만 이제 질려가는 거예요. 권태기고, 이 사람이 분명히 라인을 타고 다른 여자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응. 맨 처음에는 내가 전화만 해도 응 하고 받았던 사람이, 내가 카톡만 해도 금방 대답을 했던 사람이 어느 시간이 걸쳐진다든가 전화가 보고 부재중이 많이 간다든가 했을 때는 분명한 건 그 사람이 변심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계좌뜻이 잡아야지. 그래서 목매달지 마세요. 저는 목매달으라고 소리는 하기 수많은 남자들이 있고 아직 젊은 진짜 20대 젊은 진짜 선남선녀들은 너무 목매지 말라는 거예요. 더 좋은 사람 많이 만나요. 응? 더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나고 더 사랑도 예쁘게 하고, 그 대신 사랑이라는 거는 한 사람만이 주는 것만이 아니야. 사랑은 50대 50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 나도 주면서 그쪽에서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그러면서 같이 맞춰가는 거, 그거지. 남자가 변했을 때 나는 헤어지라는 소리지, 남자가 변해도 아닌데 내 추측만으로 내 예감만으로 그놈을 때려잡지 말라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내가 50% 주면 거기서도 50% 온다는 거야. 서로 맞춰가면서 부족한 것은 채워가면서, 진짜 안 좋은 것은 같이 나눠가면서 기쁜 것은 배로 눌려가면서 그러면서 사람은 맞춰가는 거지, 하나만 어떤 사람이 내가 일방통행은 없다는 거죠. 그러다가 보면 나빴던 것도 좋았던 것도 진짜로 지나다 보면 그게 다 추억이고 나의 한마디로 말해서 이력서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서 내가 다른 사람을 또 봤을 때 나는 이렇게 안 해야겠다. 근데 딱 특기가 주는 것만 받는 사람들은 항상 똑같다는 거야. 내가 항상 받을지만 알지 줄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다면 내가 줄지도 한번 알아봐야지. 그 사람이 변했을 때는 나도 한번 뒤돌아봤을 때 그 사람이 왜 변했을까라는 걸 한번 느껴보고, 아, 이제 다시 되새겨보고, 그래서 아, 이거는 싫었겠구나. 나도 싫은데 내가 생각했을 때 나도 싫은데 상대방도 참 싫었겠구나. 그러면서 내가 변해가는 거, 내가 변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사랑은 50대 50이라는 거, 그것이 주적인 목적이에요. 사랑은 할 때 참 예쁘고 참 성스럽고 좋은 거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서로 간에 예의를 지켜주시고 존중을 해주시고 그러고 간다면 서로가 변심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단 서로가 까기 시작하면은 밑바닥까지 본다는 거지. 사랑하는 사이가 그러는 거예요. 좋았을 때는 한없이 좋고 입에 있는 것도 나눠주고 싶은 게 사랑이지만 변심이 한번 한쪽에서 돌아선다면 밑바닥까지 까고 가는 것이 사랑이거든요. 추악한 사랑보다는 예쁜 사랑, 결말도 추악한 결말보다는 예쁜 결말을 냈으면 하는 마음이 제 마음입니다. 다 사랑하는 선남선녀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동자보살을 또 지켜봐 주시는 여러분, 처음은 미하겠으나 끝은 창대하게 그렇게 한번 사랑으로 한번 가보게요. 감사합니다.